지역 소멸을 막기 위한 지방자치단체들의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시간이 지나면서 노후되고 낙후되는 지역의 모습은 청년층들이 멀어지는 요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이에 지역 주민들이 팔을 걷고 나섰습니다. 경기도 도시재생 경진대회에 이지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각 지역을 응원하는 그림과 문구들이 자리마다 놓여 있습니다. 응원복과 소품을 준비해 모여 앉은 사람들이 응원을 준비합니다.
다시 피어나다! 명동 파이팅!
최근 수원에서 열린 경기도 도시재생 경진대회. 경기도 각 지역의 도시재생 성과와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된 우수 사례를 공유하는 도시재생 경진대회가 올해로 5회째를 맞았습니다. 경기도 31개 시군에 있는 지역 도시재생지원센터는 약 80개. 지역센터에서 제출한 지난 1년간의 활동사항들을 토대로 총 9개 팀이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이날 대회에서는 주민참여 공모사업과 지역특화 경제 활성화, 도시재생 거점공간 운영 등을 주제로 총 3개 부문에 대한 심사가 진행됐습니다.
주어진 여건들이 다 다른데 거기서 최선을 다해서 자기가 사는 곳의 그 여건을 개선하고자 노력하는 것들을 돋보였고, 특히나 이제 주민들 스스로 이렇게 모임을 만들고 활동을 만들어 나가면서 그 출구를 찾는다는 게 매우 큰 특징이었습니다.
주민참여 부문에서 대상을 수상한 평택신평 도시재생팀은 2015년 주민협의체를 구성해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신평지역 명동거리는 서울의 명동과 견줄 만큼 번화하고 유동인구가 많았지만 점차 대형 쇼핑몰과 신도시 상권에 밀려났습니다. 이에 주민협의체는 방치된 자전거와 쓰레기가 있던 공간을 쉼터나 포토존으로 탈바꿈하는 등 지역을 살리기 위한 노력 끝에 변화를 만들어냈습니다.
젊은 분들이 구도심을 찾지 않았는데 도시재생 사업을 하면서 젊은이들이 많이 찾아오고 있고, 또 그 구도심을 전에는 많이 이용했던 사람들이 신도시로 많이 갔었는데 지금 새로 점차적으로 그 구도심을 도로 찾아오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대회에서 수상한 팀들은 경기도를 대표하는 우수 사례로서 도시재생 성과 확산에 앞장서게 됩니다.
경진대회를 바탕으로 해갖고 이것도 보고 듣고 느낀 분들한테 앞으로 향후 경기도의 도시재생이 어떻게 하면 더 잘 나갈 것인지를 저희가 계속해서 자문하고 그다음에 또 원하는 곳이 있으면 현장에 가서 그 답을 제시하려고 합니다.
한편 지역특화 부문에서는 수원 역세권 활성화 사업단이 대상을 수상했고 거점 공간 부문에서는 동두천 제일문화 플랫폼팀이 대상에 올랐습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지은입니다.